반갑습니다. RS입니다. 어제 시장은 보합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어제는 연준 위원들의 발언이 이어졌습니다. 시카고 연은 굴스비 총재는 신용 축소가 시작되었다고 했습니다. 뉴욕 연은 기대 인플레는 둔화되었습니다. 나스닥은 약상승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TQ도 전고점 수준에서 계속 머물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베타를 줄여도 되는 시기입니다. 저도 내일 CPI 발표에 맞추어 베타를 줄일 수 있다면 줄일 예정입니다. 테슬라도 1% 정도 상승해 주었습니다. 테슬라는 갭을 메꾸러 갈지 돌파 부분이 중요합니다. 스파이의 같은 경우 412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다시 나스닥 강세이기 때문에 TQ의 경우 전고에서 머무르고 스파이는 그보다 낮은 수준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반도체와 구글, 넷플릭스 등이 강했습니다. 빅테크와 반도체가 이끌었던 모습입니다. 애플은 거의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나스닥 QQ 차트입니다. 정배열이 완벽하게 이루어져 있고 추세를 이탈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21선에 부딪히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물론 추세 정배열 하단까지 하락할 가능성도 있고 오히려 330을 돌파하여 전고를 보러 갈 수도 있습니다. 내일 CPI 발표가 정말 중요할 것입니다. 비트코인은 31K를 돌파하지 못하고 하락세입니다. 내일 CPI 결과에 따라 방향성이 더 크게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은 한국 시간으로 내일 새벽 3시부터 17일까지 부채한도 증액에 관해 협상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옐런 재무장관은 6월 1일 미국이 부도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미국이 파산할 것이다에 베팅하는 CDS 프리미엄이 미친듯이 치솟았는데 정말 파산할 것인지 지켜봐야 합니다. 이번 협상이 파산이든 잘 마무리된 협상이든 결정이 지어진다면 국채의 방향이 정해질 것입니다. 어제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 기대 인플레는 둔화되었다는 소식입니다. 기대 인플레가 올라가면 소비자가 미래의 인플레가 더 심해질 것이라고 보고 지금 소비를 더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낮게 나온 것은 좋은 소식입니다. JP 모건은 아직 주가 저점이 안 왔다고 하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도 기업 실적 악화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피해야 할 뉴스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투자회사들의 말을 따라 투자하면 무조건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투자하는 것이 수익률이 훨씬 높은 것이죠. 블룸버그는 기업들이 계속 가격을 올리기 때문에 인플레가 장기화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가격 결정력이 있는 기업들은 인플레 때문에 기업이 받는 손해를 그대로 가격에 전가시킵니다. 가격을 자기 마음대로 주무르는 테슬라 같은 경우 우리가 직접 겪었죠. 우리는 이 오피니언을 어떻게 읽어야 하냐면 가격 결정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애플, 테슬라 같은 기업이죠. 지금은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의 가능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금리는 계속 높은 기간 유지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올해나 적어도 내년까지는 이 모든 상황이 급격히 바뀔 것입니다. 내년은 엄청나게 중요한 해입니다. 미국 대선과 비트코인 반감기이죠. 금리가 동결된 이후 주식시장은 어떻게 됐을까요? 금리가 동결되면 거의 대부분 주식이 올랐습니다. 금리가 동결된 후 주식시장이 하락을 해도 가장 많이 하락한 부분은 12% 정도입니다. 이 정도의 MDD는 레버리지 투자자라면 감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일은 CPI 발표일이고 베타 조정이 가능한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미 베타가 높으신 분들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베타를 줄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내일 CPI 발표 대응도 실시간으로 멤버십에 전부 남기겠습니다. 올해 하루하루의 의사결정이 내년에 몇백, 몇천만 원이 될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목숨 걸고 레버리지와 테슬라 투자하는 아레스 미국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